고집하지 마시고 내가 정말 목표를 우리 애를 공무원 시키겠다. 아니면 공부를 못하니까 동일 계열 기술직 관련된 뭐 전문대를 보내고 싶다. 그러면 특성화고를 보내시면 훨씬 유리합니다. 인문고 다니는 것보다. 그래서 주변에 중학교를 두신 부모님들 계시면 꼭 홍보 좀 해주세요. <laughs> 인문계만 보내지 말고 특성화고도 보내면 이런 혜택이 있다더라. 잘 모르세요, 부모님들이. 그러니까 이런 걸 많이 홍보해 주셔야지 우리 아이들이 그 청년 실업이 안 생기는 겁니다. 우리 청년 실업이 왜 생긴다고 생각하세요? 노동의 기저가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학벌이 높아지니 당연히 내가 추구하는 직업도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밑에 있는 생산직이나 1차 산업이나 2차 산업에는 안 가려고 하죠. 그러니까 청년 실업이 우리 여성들은 어떻게 살았고 근대 여성들은 어떻게 살았는지, 얼마나 유리천정 같았는지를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고려시대 조선시대 여성의 삶을 좀 비교를 해봤어요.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조선시대가 더 개방적일 거 생각이 되죠. 그죠? 고려시대 더 오래전이었으니까. 근데 아닙니다. 고려시대가 훨씬 더 개방적이었어요. 남자들이 처가를 잡고 결혼을 해서 처가살이를 하다 나중에 시댁으로 가요. 뜻밖이죠. 그 다음에 재산 상속도 여자들이 받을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제사도 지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근대 오면서 마찬가지입니다. 근대 오면서 구여성, 신여성 가르게 돼요. 이제 구여성은 조선시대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여성이고요. 신여성은 그거를 반박하는 여성이 이제 신여성이에요. 그래서 신여성 하면 우리 수원에 누가 가장 많이 떠오르죠? 나혜석. 그렇죠. 나혜석이 신여성에 가지고 많이 뭉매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구여성하고의 그 갈등이 굉장히 많이 고조되었던 근대 시대를 살아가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80년대, 70년대 들어가서 여성주의, 그러니까 2000년대 들어오면서 이제 페미니즘 이런 소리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 페미니즘 여성 인권은 전 강조했던, 우리도 권리가 있고 인권이 있다. 우리 여성의 목소리를 높이자. 그래서 페미니즘 운동을 많이 펼치게 되죠. 이런 여성의 목소리가 냈기 때문에 우리 여성 정치인들이 지금 참여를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그 최초의 여성 정치인이 언제 탄생했는지 혹시 아세요? 국회의원이? 1965년에 박순천이라는 그 분이 있어요. 그 사람이 이제 처음에는 이제 평의원을 시작했다 나중에 국회의원이 되거든요. 4대, 5대, 6대, 7대 4선을 합니다. 여성이. 그래서 이 박순천이라는 그 국회의원이 처음 여성 국회의원이 되시면서 뭘 했냐면 생리휴가 알죠? 3일간의 생리휴가를 만들어주고요. 60일간의 산전 산후 휴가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간통죄가 여성한테만 잘못된 게 아니라 쌍방이 잘못돼 있다라고 해서 그것도 쌍방 간통죄도 <laughs> 통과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여성을 대변하는 그런 역할을 많이 했던 분이 저희 그 여성 공천제, 여성 할당제라 그래서 지금 아시아권 여성 비율을 보면 대만이 가장 높아요.
지금 현대 지금 2019년 기준이에요. 한국은 국회의원들이 여성이 17%밖에 안 되고요. 일본은 더 낮아요. 13.7%밖에 안 되고 의외로 대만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성 할당제가 대만 2005년도부터 생겼고요. 우리 한국도 그 대만보다 먼저인 2002년도에 생겼는데 왜 비율이 이렇게 낮을까? 라고 찾아보니 대만은 의무적이에요. 의무사항이에요. 여성 할당제가 의무사항이었는데 우리는 선택사항입니다. 권고사항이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래서 여성 비율이 17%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소리를 높이는 게 여성에게도 정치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 남성 못지않게 우리 잘할 수 있다. 여성이 그 정치에 진출했을 때는 여성의 대표성만 갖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남성들의 그 가부장적인 틀을 깨고 좀 변화를 이끌어내자라는 그 목적하에 우리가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고요. 지금 정치에 발담그고 있는 여성 정치인들은 그 역할을 지금 충실히 하고 있다고 저는 평가하고 싶어요. 네. 그리고 지금 경기도의회는 142명의 의원들이 계시는데 22.5%가 여성 의원이고요. 수원시는 30% 넘었습니다. 예, 수원시는 38%에 육박하는 여성 비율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음에는 아마 50%가 되지 않을까, 예, 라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의 적은 여성이 아니고요. 여성의 동지는 여성입니다. 우리 옛날에는 그랬죠. 여성의 적은 여성이다. 되게 많이 들으셨죠? 근데 아닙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여성의 동지는 여성입니다. 여성의 마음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여성을 위한 정책들을 펼 수 있는 게 여성이지 남성들이 펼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올해 70주년 행사를 좀 많이 크게 할 거니까요. 행사 있을 때 8월 15일 날 행사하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경기도청이 1967년도에 이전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수원이 굉장히 많이 커지게 되는 기반시설이 되죠. 지금 현재 우리 수원시 인구는 124만 조금 넘어요. 지금 저희가 130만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재개발이 5군데서 동시에 이루어지다 보니까 인구가 좀 빠졌어요. 우리 염태호 시장님의 그 공약사항 중에서 10분 이내에 도서관을 갈 수 있도록 많이 만들었겠다라는 공약이 있는데 혹시 들으셨어요? 이 19개 중에서 제가 그 전망이 가장 좋은 도서관이 어딘지 아세요? 광교 호수공원 옆에 있는 광교숲 도서관이에요. 거기 가시면 그 데크에 나가시면 노을도 볼 수 있고요. 호수공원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전망대를 지금 만들었는데 3월달에 준공하거든요. 전망도 좋습니다. 그러니까는 뭐 굳이 뭐 책을 보지 않더라도 그냥 한번 가서 차 마시고 분위기 잡고 싶다. 그러면 카페 돈 버리고 가면서 카페 가지 마시고 광교숲 도서관 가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도서관은 우리 어린 학생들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60, 70, 80 먹어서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책에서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빌 게이츠가 지금의 나를 있게 한 건 굉장히 많은 유명한 어록이 있죠. 지금의 나를 있게 한 건 우리 동네 도서관이었다는 말을 해요. 그만큼 책을 많이 읽으면서 미래를 준비하고 미래를 계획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앞으로 100세 시대를 준비하는 저희도 아직 50년, 40년, 30년 남았잖아요. 11대 작년에 66년 만에 이제 여성으로 최초 의장이 탄생을 합니다. 그래서 <laughs> 66년 만에 66년생 말기생이 의장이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최초 여성 의장이 돼서 한동안 그 7월 달에 굉장히 많이 언론에서 주목을 받았는데요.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성평등을 외치면서 왜 최초 여성 의장을 강조를 하느냐? 그냥 의장으로 해라! 뭐 이런 쓴소리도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만큼 여성이 정치에 개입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떤 그 직위를 갖는 게 굉장히 어려웠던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66년 만이라는 이 그 기나긴 세월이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최초 여성 의장이라고 계속 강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유리천정을 깼으니 아마 다음 타자들도, 다음 후배들도 이제 여성 의장이 계속 배출될 거라 보여지고요. 경기도에만 지금 9분의 여성 의장님이 계십니다. 서울은 한 개 시군에 9명의 여성 의장이라서 저희가 그 모임을 하고 있어요. 우리 이제 여성들이 됐으니 우리 여성에 관련된 정책들을 한번 내보자. 그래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게 뭐냐면 65세 이상 여성분들의 인생 이모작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라는 얘기들, 그거에 대해서 지금 가정여성연구원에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결과가 좀 나오면 같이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100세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30년을 더 살아야 되잖아요. 65세만 하면 30년을 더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정년 퇴임하고 나서 자식들 다 출가시키고 나 홀로서 30년을 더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요양병원에서 누워서 죽을 날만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정말 눈 가기 전까지 내가 쌩쌩하게 걸어다니면서 내 일을 하면서, 그리고 눈 감는 게 소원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냥 준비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그 일이 나한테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러기 위해서 뭔가 준비를 하자는 거죠. 그래서 혼자 할 수 없으니 우리 여성들끼리 모여서 그 아이들을 한번 내보자. 그래서 예산을 편성을 하고 그 예산을 편성을 함으로 인해서 65세 여성 어르신들이 좀 혜택을 받아서 그리고 그들의 삶을 좀 더 낫게 변화시키는 데 우리가 한번 일목을 해보자 라고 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5대 때 50명인데 여성이 한 명밖에 없어요. 말도 안 되죠. 그죠? 근데 우리 여성 의원이 많이 생긴 게 이제 9대 때 2010년도입니다. 우리 그 지방 그 의원들은 2010년도에 여성 할당제가 생겨 의무적으로 생깁니다. 30%를 무조건 채워라. 그래서 4개 구에서 공천을 할 때 여성을 공천을 안 주면 다른 사람들이 공천, 남성들이 공천을 못 받았어요. 예, 그래서 의무적으로 한 구에 한 명씩 다 여성들을 공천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10대 때, 9대 때 그래서 7명이 들어왔고요. 4년도 2014년도에 여성 의원이 9명 됐고 지금 14명입니다. 예, 14명의 여성 의원들이 9명의 의장이 있듯이 14명의 여성 의원들이 우리 수원시의 여성들을 대변하는, 우리 수원시가 지금 여성이 51%예요. 아세요? 남성이 49%예요. 여성이 더 많아졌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점점 여성의 인구가 늘어가는 거에 대해서 우리 여성 의원들이 그걸 대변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여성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들을 많이 지금 고민하고 있고요. 많이 내놓고 있고 예산도 많이 편성하고 있고 그리고 거기에 많이 참여를 유도하고 홍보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휴센터도 마찬가지로 여성이 정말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성들이 불만이에요. 왜 여성 공간만 만드냐? 왜 남성 공간도 만들어? 위원회가 있고요. 상임위원회가 이제 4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장은 이제 제가 됐고요. 그다음에 부의장은 홍종수 자유한국당 의원인데 연무동 쪽 지역구를 두고 계신 분이세요. 이렇게 좀 구조가 돼 있고요. 그래서 의원의 역할은 뭘까 생각해보니까 우리 그 법 있죠. 법은 국회의원들이 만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법 밑에 하위법이 뭐냐면 조례라고 해요. 조례는 도의원하고 시의원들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위법에 근거해서 저희가 조례를 만들기도 하고 고치기도 하는데 문제는 이 상위법을 벗어나면 조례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게 우리는 가장 큰 불만이에요. 왜냐하면 각 지역마다 추구하고 요구하는 게 다 틀리잖아요. 저희는 수원시는 기초임에도 불구하고 인구가 광역급이에요. 125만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맞는 조례를 만들어야 되는데 법에 없다고 커트 당합니다. 예. 우리가 여성 인구가 많으니까 여성에 관련된 조례를 만들어서 지원을 해주면 좋잖아요. 근데 이건 상위법에 없다 그래서 커트 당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자치분권을 외치는 게 그거예요. 이제는 중앙의 간섭을 받지 않고 우리 지역에 맞는 정책들, 정치를 펼쳐나가자 해서 자치분권을 외우고 있고요. 외치고 있고 지금 그게 이제 실현 단계에 지금 와 있는데 얼마만큼 개방을 해줄지는 모르겠어요. 우리가 요구하는 거는 조례도 우리 지역에 맞게 좀 풀어달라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요. 예산도 우리가 그 재산세나 뭐 여러 가지 세금을 내잖아요. 그 다 수원시로 오는 게 아니에요. 도세는 45%밖에 안 와요. 55%가 경기도로 가져가요. 그다음에 국세는 11%밖에 안 내려오고 나머지 89%는 나라가 가져가요.
그리고 이제 주민세 같은 경우는 100% 우리가 쓰고 있고요. 담배세도 100% 우리가 쓰고 있어요. 그런 것들만 우리가 쓰고 있고 나머지는 다 도하고 정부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 3조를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세금을 내고 있겠어요. 그죠? 근데 그 세금을 다 온전하게 우리가 쓰는 게 아니라 도하고 국가가 쓰고 있으면 얼마나 불공평합니까? 그래서 이 자치분권을 이루면 재정도 좀 많이 늘어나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특례, 광역시를 해달라고 했는데 안 되잖아요. 경기도에서 수원시를 빼내면 흔들려요. 왜냐하면 100만 이상 되는 도시가 4개나 되고 3개나 되거든요. 그래서 그럼 안 된다. 특례, 광역시를 못 만들어주니 그 밑에 있는 특례시를 만들어주겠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특례시를 올해 확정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공표가 되면 저희가 특례시가 되고, 특례시가 되면 좋은 게 뭐냐면 그 세금을요, 도로 가고 시로 가는 세금의 일부를 더 갖고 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재정이 좀 더 여유가 있겠죠. 재정이 여유가 있다는 것은요, 저희 수원시는 기반시설이 어느 정도 잘 돼 있기 때문에 기반시설보다는 우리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그런 복지 쪽 예산을 많이 쓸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세금을 좀 많이 좀 가져올 수 있도록 특례시 그 내용들을 담아내려고 하니까요, 많이 응원해 주세요. 우리가 왜 작년에 특례시 실현합시다 많이 외치셨죠? 예, 그게 이제 대통령이 공표를 했어요. 100만 이상 도시는 특례시로 하겠다라고 발표했는데 아직 법이 통과 안 되고 있어요. 이제 법만 통과되면 우리 이제 특례시가 되고요. 세금도 좀 많이 가져올 수 있고 공무원 수도 좀 늘어나요. 그 다음에 이제 행정사무감사를 하는데, 이제 이게 그 의원의 꽃이라고 하는데요. 그동안에 우리 공무원들이 예산 가지고 열심히 일했던 것들을 정말 잘하고 있었는지, 이 예산이 제대로 쓰고 있는지 아니면 잘못 쓰고 있는지를 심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처음에 솔직히 이제 저는 초선의원 되고 나서 내 시간도 없고, 그죠? 우리 가족이 소홀해서, 우리 그때 제가 초선 됐을 때 우리 큰애가 고3이고 작은 애가 중3이었어요. 엄마의 정보력은 진짜 이거는 꽝이었죠. 우리 애 그 정보력 해줄 시간이 없었어요. 그리고 우리 아들 지가 알아서 다 옷을 갈아입죠. 딸도 마찬가지고. 우리 딸이 고3 됐을 때 제가 이제 재수 나올 때였어요. 엄마의 정보력인데 엄마 정보 좀 줘라. 모르는데 <laughs> 네가 알아서 가. 그리고 얼마나 제가 딸한테 구박을 받았는지. <laughs> 하여튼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아서 잘. 그러니까 엄마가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니까 자신 인정을 해주고 우리 가족이 가장 먼저 인정해줬다는 거야. 우리 엄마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이야. 우리 엄마 정말 자랑하고 싶은 사람이야. 라고 가족들이 먼저 인정해주고 그러면서 변화를 가져왔다는 거. 그다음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야, 어디 가면 네 얘기 많이 하더라. 정말 자랑스럽더라. 내가 네 이름을 얘기했을 때 칭찬하는 소리가 너무 많더라. 이런 것들이 지인들의 변화. 정말 저희 자부심을 느끼죠. 정말 우리 세류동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세류동이 지역구인데 안동네라고 있어요. 혹시 아세요?
네.
비행장 바로 옆에 안동네가 있는데 2011년도에 불이 났어요. 동네 불이 났는데 다 탔어요. 소방차가 못 들어가서.
저 솔직히 선거할 때 그 동네가 있는지 몰라서 한 번도 안 들어가봤어요. 2010년도에. 그리고 나서 의원 되고 나서 그 동네가 있는 거예요. 들어가 보니 정말 골목이 좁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에 정말 불이 났는데 다 탔어. 세상에 이 골목이 한 1m, 1m, 1.5m 정도 되는데 자기 땅에 또 반을 갈라요. 막을 쳐놨어요. 이런 소방차가 들어갈 수 있겠냐고. 그런 골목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도시계획을 보니까 소방도로라고 선은 그어져 있어요. 아, 예산 세우자. 해마다 예산을 세웠어요. 그 동네. 제가 들어가서 한 10개는 길 뚫어줬을 거예요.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올해 예산 세워주면 이제 안동네 길은 다 뚫어주는 거예요.
그게 보람이에요.
예, 그게 보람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강의뿐만이 아니라 무슨 그 동아리 활동하실 때도 지역 의원님들 많이 불러주세요. 굉장히 좋아해요. 몰라서 못 가요. 불러만 주면 씩씩하게 신나서 옵니다. 그래서 이게 소통하는 자리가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의원들하고 친해지면 우리 예산 따오는 것도 굉장히 쉽고요. 뭐 부탁할 거 잘 들어주니까요.